안녕하세요. 바름중소기업 경영지원센터의 이근성 대표입니다. 네, 대표님, 이거 빨리 해야 돼요. 시간이 진짜 없어요. 제가 진짜 좋은 정부 지원 자금 들고 왔습니다. 신용점수가 낮아서 정부 지원은 꿈도 못 꿨던 많은 대표님분들이 계신데 그분들이 항상 미팅을 가면 나 지원 가능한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하시거든요. 그 분들을 위한 정부 지원 자금이고요. 많은 대표님분들은 다 신청해서 지원받는데 안 하면 너무 억울하잖아요. 오늘 소개해드리는 자금은 개인 신용점수가 839점 이하면 되고요. 그리고 연체 체납 당연히 없어야겠죠. 그리고 매출 대비 부채율이 너무 현저하게 많아도 되진 않습니다. 뭐 대부업을 쓰셨거나 캐피탈을 너무 많이 쓴다, 이것도 당연히 어렵겠죠. 최대 3천만 원 정부 지원이 되는 자금이고요. 상환기간은 5년이고요. 3에서 5%대 금리를 지원받을 수 있는 정말 좋은 자금입니다. 이 자금은 신용취약이라는 자금인데요. 4월 달에 나오는 걸로 예정이 되어 있는데 그때 신청을 해주시면 이미 다 늦어요. 지금부터 준비해서 신용관리도 해야 할 거고, 아니면 필요한 서류도 취합을 해야 되고 사업계획서도 적어야 하기 때문에 미리 신청해 주셔서 내가 가능한지 불가능한지의 여부를 빨리 판단하고, 만약에 불가능하다면 다른 자금을 찾아서 정책자금 신청을 해 도와드릴 수도 있으니까요. 신청에 도움이 필요하신 대표님분들은 바름중소기업 경영지원센터로 문의해 주시면 됩니다. 좋아요 또는 구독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. 궁금하신 부분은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댓글 다 달아드리도록 할게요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엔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